Diana and Roma Family.
어? 흥미로워. 으아! 으? 으아! 안 돼. 음. 아이디어. 여보세요? 여보세요? 지금은 바빠요. 미안해요. 가자. 으, 으, 가자. 으, 으. 휴. 확인해보자. 무슨 일이 일어나는 거야? 어? 안녕. 어, 음, 차를 갖고 싶어. 아이디어. 안녕. 같이 골판지 차를 만들어보자. 아, 예. 좋아. Yes. 우와. 휴, 우리가 해냈어. 나랑 같이 탈래? 좋아. 안전벨트. 준비 끝. 부릉, 부릉. 우와! 우와! 휴, 정말 재밌어. 마음에 들어. 너무 맛있어. 음. 음. 랄랄랄랄랄랄라. 냠냠냠냠냠냠. 나도 아이스크림이 먹고 싶어. 맞아. 우와. 아이디어. 이거 정말 멋져. 음, 맛있어. <laughs> 먹을 수가 없어. <laughs> 어? 아야야야, 아야. 안 돼. <laughs> 음, 우후. 우후후. 이런. <laughs> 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라. 부자라서 너무 좋아. 나도 놀이집을 갖고 싶어. 아이디어. 우, 우. 이거를 사용해야지. 교활한 강아지, 내 발로 돌아와. 잘했어.
짜자잔! 내 골판지 놀이집에 온 걸 환영해. 멋져! 안녕. 어, 안녕. 점심시간. 냠냠냠. 저 애는 뭐라고 있을지 궁금해. 음. 누구세요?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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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안 돼! 응? 어, 내 놀이집. <laughs> 음, 대단해. 돈! 쇼핑 시간. <laughs> 장난감 가게. 우와! 너무 아름다워. 음, 아, 아야! 어, 이게 뭐야? 칠십오 달러? 오십 달러? 나한테는 장난감 살 돈이 하나도 없어. <laughs> 어? 아, 왜 울어? 장난감 갖고 싶어. 좋아. 내가 너한테 사줄게. <gasps> 예! 이거를 골라도 돼? 당연하지. 맞아. 이거도 갖고 싶어? 응. 이거 받아. 그리고 펭귄. 알았어. 예! <laughs> 마지막이야. 받아. 아야! 미안해. 미안해. 괜찮아. 아! 안 돼. 허! <laughs> 다 골랐어? 응! 장난감들을 다 살 거야. 하나, 둘, 셋, 넷, 다섯. 그럼 얼마를 내야 해? 다섯 장 내면 돼. 문제 없어. 좋아. Yes! 이제 가도 돼. 안녕. 안녕. <laughs> 항상 서로 도와주자. 맞아. 어? 어.
안녕 얘들아. 오늘은 새로운 친구가 왔어.
안녕. 내 이름은 소피아야.
응? 소피아, 자리에 앉으렴.
알았어요. 안녕. 우에. 내 공책들을 봐. 멋져. 우와, 진짜 멋지다. Oh yeah. 와. 우와.
<laughs>
학용품이 엄청 예쁘고 빛이 나. 알아.
흠.
과학.
얘들아, 과학 숙제를 발표해보자. 우와, 이게 뭐니?
오늘은 사람의 장기들을 발표할게요.
시작해.
이건 위예요. 이건 간이에요.
흠.
이건 심장이에요. 이건 폐예요. 아!
아메드, 잘했어. 근데 다 틀렸어.
어? 어, 어.
흠, 헬렌, 너는 어때? 어?
화산이 폭발하는 모습이에요.
우와, 빨리 보고 싶구나.
시작.
시작하렴. 다시, 다시. 용암이 덜 나와야 하지 않을까? 자리에 앉으렴.
알았어요.
휴, 소피아, 이제 네 차례야. 우와,
음식을 소화하는 모습이에요.
어떻게 하는지 보여줄래?
알았어요.
훌륭해, 소피아. A를 줄게.
감사합니다. 우와!
얘들아, 오늘 수업은 끝이야. 내일 보자.
수업 끝나고 나랑 같이 놀래? 나는 바빠서 안 돼. 우리 집에 놀러 올래? 그래. 가자. 안녕. 아. 아빠, 아빠!
다녀왔니?
아빠, 멋진 공책이나 빛나는 연필을 사주시면 안 돼요?
미안해. 그런 걸 사줄 돈이 없단다. 일할게.
흠, 알았어요. 영어. 안녕하세요.
안녕.
안녕하세요.
안녕.
안녕하세요.
안녕.
봐, 새로운 금시계야. 또 금팔찌도 샀어. 우와, 진짜 멋지다. 오, 나도 엄마 아빠가 반지, 팔찌, 시계를 사주셨어. 멋져. 껴보면 안 돼? 당연히 안 돼. 어... 어.
영어 스펠링을 배워보자. 아메드, 칠판 앞으로 나오렴. 자, 써보자. 스쿨. 안타깝게도 실수를 했구나. 자리에 앉으렴. 아, 안 돼. 헬렌, 나오렴.
어? 네. 랄라랄라랄라.
써보자. 펜슬.
쉬워요.
아,
다음에는 제대로 써보렴.
어?
자리에 앉아.
네.
소피아, 나오렴.
네.
써보자. Education.
음, 네. 교육.
잘했어, 소피아.
아? 예!
<laughs> 수업은 끝났어. 내일 보자.
아빠, 아빠.
어? 잘 다녀왔니?
아빠, 오늘 학교에서 칭찬을 많이 받았어요.
정말 자랑스러워.
친구가 멋있는 팔찌를 하고 왔어요. 사주시면 안 돼요?
그런 건 못 사줘. 미안해.
알았어요.
하, 이래야지. 흠.
체육 시간. 예!
놀자.
예! 시작.
어? 얘들아, 핸드폰은 금지야.
아?
부모님과 얘기할 거야.
어어.
앉아, 앉아.
저희를 부르셨어요?
응, 방금 선생님과 얘기했는데 너희의 나쁜 태도, 낮은 성적에 대해 말씀하셨어. 벌을 받을 거래. 핸드폰이랑 액세서리 이리 줘. 당장.
아...
아... 어?
오늘 학교에서 높은 점수를 받았어요.
우와, 아빠가 열심히 일해서 선물을 샀어.
와, 고마워요, 아빠. <laughs>
안녕.
시험. 안녕.
우와.
우와, 맘에 들어? 응. 나랑 같이 쓰자. 정말 고마워. 천만에. <laughs> 맞자.
나도 같이 쓰면 안 돼?
음, 그래. 여기 있어. 고마워. 예.
안녕, 얘들아. 놀랄 소식이 있어. 시험을 보자.
알았어요.
헉! 얘들아, 시간이 됐어. 우와. 너희 모두 에이 플러스야. 어떻게 했니?
비싼 물건들은 공부를 잘하는 것과 상관이 없어.
그러니까 배우는 것에 집중하자.
안녕.